한 마트 앞 공터에서 차량 여러 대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. 누군가 버린 담배꽁초 불씨가 공터에 쌓아둔 휴대용 부탄 가스통에 옮겨붙어 연쇄 폭발한 겁니다. 경남 창원의 한 상가에서는 통에 남은 가스를 제거하다 폭발로 이어졌습니다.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사고 위험도 큰 부탄 가스통의 폭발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? 30도를 웃도는 한낮, 야외에 세워둔 SUV 차량의 실내 온도는 3분 만에 45도까지 치솟습니다. 같은 조건의 천막 안에 둔 부탄 가스통 용기 압력이 평소보다 5배 높은 1.5Mpa 가까이 치솟더니 가스가 분출되기 시작합니다. 불길이 닿는 순간 폭발합니다. 하나가 폭발하면 그 위력이 반경 1.5m를 넘어선 것으로 관측됐습니다. 가스가 든 통이 불에 직접 닿았을 때는 어떻게 될까? 5분도 안 돼 용기가 터지더니 파편이 20m 이상 날아갑니다. 이런 폭발 사고로 해마다 20여 명 안팎이 숨지거나 다칩니다.
대부분 화상을 입을 수 있고요. 불이 붙었을 때. 그리고 캔 같은 경우에는 한 3, 40m, 50m 이 정도까지 날아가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그 파열의 압력에 의해서 캔에 맞아서 어떤 부상을 입을 수도 있는.
가스안전공사는 부탄가스 폭발 사고의 절반 이상이 용기를 잘못 보관하거나 가열해 일어난다며 다 쓴 통은 버너와 분리하고 화기 주변에 둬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.